감정동 콤벌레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테이블 기술 아깝다. 돈 무한인데. 무한 정도는 아니지만. 오케이. 어우씨. 너무 아니래. 이게 자만감이야, 자만. 자만을 하면 안 돼. 자꾸 테이블 생각난다. 테이블 엄청 많다, 여기. 모든 게 프로그래밍 돼 있는 게 아닐까? 침착하게. 그렇지. 내 몸은 연약하디 연약한 그런 소녀야. 엄청 빗나가죠. 아까랑 엄청 차이 난다. 그쵸? 그거 뭐죠? 근이완제. 이 정도 차이예요. <laughs> 테이블 기술은 다 좋은 것 같아. 공포탄 공짜, 스턴 먹이기, 또 뭐 있죠? 돈 먹는 거. 테이블 기술은 다 좋은 것 같아. 분노? 아, damage up. 테이블 기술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꾸진 게 그 목걸이류. 목걸이류는 다 꾸졌더라고. 돈 주고 사기에는 좀 애매한. 돈은 많이 줬다. 벌써 보스? 오룰리온이 사 층까지는 좋은 것 같아. 그 아까 그 연락 센 거 있죠? 탄수도 꽤 많고. 오케이. 좋아. 일로와, 일로와. 그 다음 또 이, 아, 여기 좀 빡세. 근데 딜이 안 나와서. 아, 맞았다. 나이스. 좁아, 좁고 딜이 안 나와서 얘한테 좀 빡세. 일단 총 하나 먹어야 되는데. 먹자. 먹자 위험합니다. 오케이. 저거 상, 저거 상자 같지 않나 저거? 여기 이 방? 아니고요.
아까 테이블 그렇게 없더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테이블. 엔진 쓰면 무거운 장화 쓰면 안 밀려나니까 좋다고 하던데 데미지는 죽이니까 여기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이거야. 근데 이거 좋아. 나 한 열, 한 이십 개도 안 되는 것 같아. 내가 나오는 총은. 이거 근데 데미지 세서 좋아요. 어, 삼 단 석궁. 보스로 잡기도 좋고. 보스 바로 가버릴까? 슬로우도 걸리거든 저거. 이거 봐, 엄청 많이 나가지. 아싸벼 쉴드. 삼 점. 어? 이거 처음 보는 거다. 뭐죠? 방독면? 딱 봐도 무슨 가스 면역일 것 같은데? 삼십 원밖에 안 해. 일단 보류. 엄마 하트 하나. 아우! 데미지가, 데미지가 옛날에 생각하던 만큼 세진 않네. 이렇게 탁탁 나갔을 때 세구나. 야, 총알 벌써 많이 썼어. 일단은 그냥 바로 보스 갈게. 총알 덜 쓸 때까지. 괜히 또 총 없으면 깨기 힘드니까 총탄킹. 공포탄 두 개, 쉴드 하나. 한 대도 안 맞는 게 좋아요. 이 역시 좋아. 삼 단 삼. 다 피하다가 마지막에 굴르기만 하면 되거든요. 쉬운 편이야. 근데 이게 좀 어려운 패턴이 있거든? 공포탄 많으니까. 아, 벌써 다 쓴? 총알 바꿀 때 꼭 맞으니까 조심해야 돼. 저 패턴 좀 어려워. 그냥 쓸게. 아, 그냥 굴렀으면 되는데. 아하하하하하. 봐봐라. 아! 마지막에 그걸 한 대를 맞네. 마지막에 그 총을 그 같이 쏘냐. 아, 너무 안일하게 썼어, 공포탄. 일반 산탄. 아, 총알이 더 많을 때가 썼어야 되는데. 어? 아, 이걸 먼저 갈걸. <laughs> 그럼 총알 많아서 그냥 깼을 텐데. 그럴 수가.
아직 괜찮아. 근데 한 칸 정도는 두, 판, 두 번째나 세 번째도 기회가 있으니까. 어때? 다 돌았거든요? 어때? 퓨처가 좀 있어 보입니까? 육십팔 원인데 방독면 하나 삽시다. 뭔지, 뭔지나 보자. 독성 데미지를 막아준다. 열쇠도 하나 사고. 그러면 열쇠 하나 총 두 개인데 삼 단 석궁. 전투에 비해 너무 초라하다고. 비밀방 한번 가볼까? 열쇠 하나 있으니까 하나 까지면 가도 되거든? 아, 근데 쿨이라서 안 되겠네. 다음 두 번째 방 저기 박스 하나 먼저 보고 결정하죠. 돈 하나 안 먹었다고? 아, 돈 자동으로 먹어줘요. 깨면. 방 깨면 알아서 자동으로 먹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제일 처음에 이 게임 했을 때는 사람들이 모르니까 돈 안 먹고 왔다고 하면 막 지나가면은 막 사람들이 막 화냈는데 돈 왜 안 먹냐고 답답하다고. 이제는 그래도 사람들이 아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걸로 극딜하진 않아? <laughs> 어? 왜 돈 안 먹었다고 난리 난리 치는데 사람들이 이제 좀 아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걸로는 안 하고 이제 왜 죽었냐고 왜 안 썼냐고 이런 걸로 극딜하는데 극딜하지 말고 편하게 보세요 여러분. 통화돈 말고 헤게머니? 아, 헤게머니 안 먹었어? 어, 그거는 먹어야 돼. 그건 자동으로 안 먹어야 돼. 하나 놓쳤어요? 나 몇 개 먹었는데? 두세 개 나오지 않나? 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. 근데 급한 건 아니라서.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죽은 다음에 쓰는 거라서. 헤게머니도 자동으로 먹어져? 아, 그래? 헤게머니도 자동으로 먹어진대. 이걸 또 우리가 또 하나 배웠다, 그쵸? 하나 배운 거 우리 발전하는 거에 의의를 가집시다. 오케이? 연전연승. 너무 막 서로한테 뭐라 싸우지 말고, 오케이? 게임도 못하는 것들이 왜 싸워? <laughs> 어? 서로 싸우지 말고. 너무 물, 물어뜯는데 혈안이 돼 있어 사람들이. 뭐야? 이거 뭐였지? 뭐였죠 이거? 나는 왜 봐도 기억이 안 나냐? 이거 뭐였는데? 이거 저주 하나 좋은 거 하나였나?
일 대일? 아, 일 대일 도전해서 이기면은 좋은 거 주는 거? 이 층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안 나올까? 와, 엄청 많다, 씨. 한 대도 안 맞는 거였나? 그냥 깨면 주는 거죠? 아, 나 슬라임 은근히 압박감이 있다. 슬라임이랑 같이 다른 거 나오니까 압박감이 장난 아니야. 또 나? 그래, 이 정도 나와줘야지. 우와, 주시 새끼다. 저런 것도 나와? 이번 보스 주시, 주시총 아니야, 이것도? 아, 주시총 짱나는데. 이놈부터 없애야 돼, 이거. 아, 거슬려. 어, 어, 어. 아, 아. 많이 맞았다. 좋은 거 줘야 돼. 초록색. 어? 야, 나이스, 나이스. 상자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, 이거? 그렇지. 이 층인데 벌써 나왔어. 됐어, 됐어. 그래, 버리지 않길 잘했어. 상자 잘 나오는 그런 총이에요. 저기 반지예요. 구두쇠 보호 반지? 이건 뭐지? 열쇠 하나, 물약. 구두쇠 보호? 돈을 준다는 얘기인가? 아, 구두쇠 보호 반지가 피통 두 칸 주는데 상점템 사면은 어, 없어지는 그거예요? 어. 상점템 안 살 거면 상관없는데 얘는 파, 상점 할인이 되기 때문에 많이 살 건데? 막탄했으면 좋겠다. 와, 이걸 이걸 퍼지면서 들어오네, 데미지가. 나이스. 안일하게 하지 마라. 이상하게 그 파일럿을 하면 좋은 것 같아, 템이. 기분 탓인가? 앞에서 열려야 돼. 왜 안 나오나 했다. 아, 근데 좋아, 이거. 마호거니도 삼, 삼 연속 출근이네요. <laughs> 맨날 나와. 이놈, 이놈. 이거, 이거 세, 근데. 이 층 정도는 그냥 압박, 압, 압도하고요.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이렇게 또 튕기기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도 공격이 가능해서 좋아. 쌈도 나가고. 돈 공짜로 줬네.
보스. 보스방부터 갈까? 보스방 가기엔 그 공포탄이 좀 모자란데? 아, 아, 맞았어. 이게 왜 그러냐면 죽었을 줄 알았는데 왜 한 방에 안 죽네 얘네? 안 죽어가지고 맞은 거예요. 쟤는 원래 한 방이었던 것 같은데 마오건이. 하트 하나 있긴 한데 아까 만피라서 안 먹었던 거. 하트를 남겨놓으면 안 이래지는 것 같아. 아, 애들 좀 늘어나긴 한데 두, 두 판에서도 한 방이었던 것 같은데. 공포탄 하나 정도만 더 있으면 보스 가겠는데. 아, 아! 안 보였어, 씨. 조준 아직 멀었다고 생각했는데. 이거 안 좋은데? 어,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맞지? 이 스테이지에서 벌써 이러면 곤란하네. 침착하게 벽을 이용하세요. 세죠? 반비. 나이스! 야, 상자 그거 먹었더니 진짜 잘 나오네. 뭐야, 근데 열쇠 필요해? 파랑인데 패시브로 열까? 아니, 이거 공짜로 주는 여-, 상자 아니에요? 어? 초록이 더 좋죠? 아, 갑자기 또 상자가 또 쏟아져 나오네. 어? 독병 꾸졌고 물고기 나가는 거 스펀지는 괜찮아요. 스펀지는 좋더라. 열쇠 상점에서 팔지. 하나, 하나인가 팔았던 것 같은데. 잠깐만, 이 옆에 뭐야 이거. 여기 안 갔지? 스펀지는 바닥에 뭐 독바닥이나 물 같은 거 지우는 효능이 있어요. 바닥에 안 나가지. 지도인가? 설마? 나이스. 좋다. 다 그리지 않았나? 아, 방 하나 남았구나. 지도 완성. 얘가 제일 잘하냐고? 아, 좋은 건 안 주더라 맨날. 보스를 잡고 보스가 열쇠 줄 수도 있으니까 보스를 잡고 지금 마오건을 갈까? 이거 센가? 이게 세요? 아니면 요게 셀까? 과거의 명기 여러 발.
아니야, 보스가 열쇠 두 개 줄 수도 있어. 안 죽어, 안 죽고 죽지는 않는데 더 좋은 총이 있으면 피가 덜 날 수 있고 깨는데 그 뭐 그 싸움이지. 어, 앞으로 가야 되는데? 어? 뒤에 있으니까 안 나오네? 앞에 가든지 뒤에 가든지 하는 거네? 어이씨, 깜짝이야. 데미지 센 거 같은데 이거? 맞기만 하면? 한 대도 안 맞으면 조르연만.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. 데미지가 세 이거. 총알도 끝까지 나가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맞겠다. 이거 오히려 뒤로 가는 게 답인데? 이 메두사는? 이, 이런 멀리 나가는 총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뒤로 가는 게 답인 것 같아. 뒤로 가는 게 더 안전해, 되는 게. 어, 근데, 아, 뭐야! 거기서 분리가 되네. 에이, 다 잡았는데. 아, 이러면 또 체력을 또 못 먹는데. 이번에 너무 뒤로 가려고 했어. 좀 좋다, 이거. 과거의 명기. 열쇠. 열쇠 안 나오나? 어? 이거 뭐야? 지팡이 묶음? 아, 맞다. 나 방독면에서 독 면역이었구나. 폭발성 마법의 위력을 세 배로 늘렸다. 어, 세 보이는데? 탄수가 별로 없어? 탄수가 별로 없어. 백육십오 발에 여섯 발씩밖에 못 쏴서 세 보이네요. 열쇠 하나도 안 나와서 열쇠를 하나 사야겠어. 그리고 파란 건 패시브로 열고 초록색은 열쇠로 열고. 아니다, 어차피 열쇠로 열 거면 초록색부터 열어보자. 어? 나이스. 좋은 거 같은데 이거? 아, 큰일났다. 아, 큰일 난 게 아니라 좋았다. 상자 해부학. 상자도 잘 나오고 상자 파괴하면은 좋은, 좋은 템 얻을 확률이 높아져. 요거 뽀갠 것도 뽀, 뽀개지나? 뽀개지네? 어, 나, 뭐야, 안 주잖아.
이건 패시브로 실패. 포기. 패시브는 진짜. 오! <laughs> 아, 근데 꾸진 거야. 씨포. 좋은 건 아니야. 설치한 다음에 터뜨리는 건데. 스펀지 살까요, 여러분들? 이거 물총도 좋은데. 아, 근데 일 탄, 이 탄을 다 안일하게 하, 하트를 하나도 못 먹었어. 스펀지 하나 사자. 바닥 아예 신경 안 쓰게. 배로 물총, 어, 물고기 나가는 총인데요. 뭐, 방 뚫는 데는 뭐 괜찮긴 한데 굳이 돈 주고 사기에는 좀 애매하다고 해야 될까. 지팡이 묶으면 보스전에 가고, 이렇게 되면 삼 단 석궁으로 뚫, 아니 삼 단 석궁도 보스? 스펀지 불은 못 지우나? 불을 못 지우면은 맞네. 독하고 물밖에 없잖아 생각해보니까. 불도 지워? 그러면 좋은데 왜? 어? 세다. 자, 보자. 하지 말래 정이. 질 엄청나죠? 웬만한 것보다 세. 아, 쟤 조심해. 갑자기 쏘거든. 거북이 빨리, 저, 빨리 죽여야 돼, 버섯. 무서운 놈이야, 큰 놈. 나이스 열쇠. 아, 내려왔네? 내가 잘못 눌렀네 했네. 어, 깜짝이야. 죽을 때도 곱게 안 죽어, 저 녀석. 그래서 총알을 빨리 쓴다는 게 단점이야. 역시 복수 극딜용으로 써야 되겠네. 삼 층, 삼 층도 이 정도 스피드라면. 다. 음, 음, 음. 지팡이 써보자고.
어? 그럴까? 독 데미지도 있는 것 같은데? 변이는 안 하는데? 보스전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? 딜이 세! 변이는 안 하는데? 잠깐만. 이거 완전 좋던데 아까? 확률 상태 이상? 그런 건가? 아, Angry Bullet. <laughs> 어? 아, 근데 그거다! 총 많이 먹는 녀석 맞죠, 이 녀석? 그때 네 개인가 넣었는데 실패했어. 최대 일곱 개까지 먹는다 그랬나? 아, 변신했다. 나이스. 중간 보스로 좋겠는데, 이 총. 이 총 사 층이나 오 층이 좋겠다. 애들이 좀 센 데 나오는데. 중간 보스에서 좀 센 애들, 좀 곤란한 애들 나오는데. 삼 층까지는 그냥 사실 일반 총으로도 깰 수 있는 난이도라. 저거 두 개라고? 노란색인데? 빨간색이었나? 원래 건 초록색으로 생겼잖아. 방금 본 거 노란색이던데? 아, 연방중 녀석. 어, 쉴드. 여기 맵에서 볼 땐 초록색이네? 여기 노란색으로 보여, 나는. 여기서 볼 땐 노란색으로 보이는데 어두워서 그런가? 지금 필요 없는 총이 삼 단 석궁. 어, 그렇게 필요 없는 총은 없는데. 저건 노란색 맞죠? 맵에선 초록색인데. 저거 그냥 두 개인가? 어? 아, 왜 파란 거냐? 그냥 보, 보리. 살짝 마호건으로 꽂자. 엄마, 엄마?
빨리 잡아야 돼. 젤리. 가만히 있지? 가만히 있네. 싸면 거의 데미지가 없나봐. 나이스. 음... 삼 단 석궁 보스 데미지 딜링용으로. 보스? 보스를 지금 갑시다. 보스를 가서 일단은 이거 마법 극딜로 한번 가서 잡아보고 삼 단 석궁까지.